이게 뭔지 알았지 아까?
여우, 여우호,
여우호, 죽을사. 여우가 죽어. 자, 머리수, 언덕구. 어떻게 돼요? 호사수구. 호사가 뭐라고요? 내가 한자 모른다 생각해. 호, 여우호, 호, 죽으면 사.
여우가 죽으면 사,
호랑이가 죽은 거 뭐라 그래?
범사, 호사, 범호사,
호사지. 범. 나는 또 범사 처음 들어봤네. 여우가 죽은 것도 발음은 똑같잖아.
호사,
여우 죽은 것도 여우호자 있고 범호자가 있으니까 여우가 죽은 것도 호사, 범이 죽은 것도 호사. 자, 여우가 죽어요 뭐예요? 여우호자 호사.
호사,
자, 죽으면 어떻게 해? 머리를 언덕 구자입니다. 자, 여우가 죽을 때 머리를, 죽음이 아닌 죽을 때 머리를 자기 살던 언덕으로 돌린다 이거예요. 여우가 딱 죽을 때가 되면 죽으면 또는 죽을 때 호사, 머리를, 머리 숫자 수, 머리를 어디다 돌려?
언덕. 자기가 살던 언덕, 자기가 살던 언덕,
언덕 구. 근데 어떤 언덕? 그렇지. 다시 합니다. 여우가 죽습니다.
호사,
호사, 머리를 수, 머리 수, 머리를 하면 머리 수를 생각해.
수,
머리 두자도 있지만 여기서는 머리 수. 같은 뜻을 가진 글자가 많더라도 이제 한번 하고 나면 되니까. 머리 수, 수원 두, 구 이렇게 안 할 거 아니야. 아니, 호사 두구 이러지 않잖아. 호사, 여우가 죽을 때가 되면 어떻게 한다고?
죽으면
수, 머리를 어디다가 자기가 살던 언덕, 언덕, 구.
구, 머리를 구,
호사, 수구, 호사, 수구, 호사, 수구.
수구,
여우가 죽을 때 머리를 자기 살던 언덕으로 돌린다. 그 말은 뭐야? 자기 근본을 잊지 않는다. 고향을 그리워한다. 이 두 개는 뭐예요? 의역이에요, 의역. 자, 재밌게 한번 해봅니다. 여우가 죽은다.
호사,
호사. 여우가 죽을 때가 된다. 호사.
호사,
여우가 죽을 때 호사. 다 같은 말로 하라고.
호사,
여우가 죽으면, 여우가 죽을 때가 되면, 여우가 죽을 때 호사. 범이 죽을 때 호사.
호사,
한자만 달라. 자, 머리를 자기가 살던 언덕 구.
수, 구,
합쳐서 호사수구.
호사수구,
그러니까 호사수구, 호사수구, 호사수구 해놓고 그냥 막 외우고 호사수구 외우고 이러지 말고 하나하나 분석하라고. 그럼 나중에 다른 말 넣어서 쓸 수도 있고 안 잊어버려. 호사수구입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라고? 고향을 그리워한다. 근본을 잊지 아니한다. 자기 근본 아니죠. 고향을 그리워해. 여우가 죽을 때 자기 살던 언덕으로 머리를 돌려. 뭐예요?
호사수구,
호사수구다. 자, 범이 죽은다고 뭐예요?
호사,
사. 남긴다. 남길 유. 유산할 때 유. 재산을 남긴다가 유산 아니야. 해봐. 남을 유.
남을 유, 남길 유, 재산산,
남길 유. 자, 재산산. 나을 산자인데 재산산도 돼.
그럼 자, 유산이 그거고 참고로. 자, 범이 죽으면 호사.
호사.
남긴다.
유.
유. 가죽을.
피.
피. 호사유피. 범이 죽으면 가죽을 남기고 사람이 죽으면 시작.
인사.
호사 알면 인사를 해야지. 인사.
인사.
자, 남긴다. 유.
유.
이름을.
명.
그렇죠. 사람은 죽으면 이름을 남긴다. 그 인사유명이야. 자, 해봐. 호사유피.
호사유피.
인사유명.
인사유명.
우리가 말하잖아. 사람이 범은 죽으면 가죽을 남기고 사람 죽으면 이름을 남겨야 된다.
호랑이가 죽으면 가죽을 남겨.
그게 한자로 그렇게 돼. 근데 그걸 무작정 외우지 말고 우리처럼 말 만들자고. 그래 다 갖다 지금 다른 거 넣잖아. 자, 여우가 죽으면 호사.
호사.
어? 머리를 자기가 살던 언덕으로 돌려.
수. 구.
언덕 구자. 다른 말은 뭐야? 근본을 잊지 않는다.
잊지 않는다. 고향을 그리워한다.
또 고향 그리워한다. 자, 범이 죽으면 남긴다.
호사. 유.
가죽을.
유. 피.
사람이 죽으면 남긴다.
인사. 유.
이름을.
명.
그렇게 살아야 된단 말 아니에요. 이름 정도는 남기고 죽어야지. 응? 나는 지금 그 사자성어나 뭐 이런 단어를 지금 무조건 외우자는 것이 중요한 게, 그렇게 외우려면 하면 짧은 시간에 엄청나게 많은 거 외우게 만들어 줄 수 있는데, 드릴 수 있는데, 단어를 만드는 연습을 하잖아.
네.
이해했죠?
네.
자, 그런 거예요. 자, 다 이거 이미 했고, 구자. 한일자 밑으로 가면 땅, 위로 가면 하늘이잖아.
네.
이게 뭐예요? 이것만 하면. 도끼 근.
도끼근.
도끼 모양을 하고 있는 땅.
땅.
언덕이야, 언덕. 언덕이 반듯하지 않을 거 아니야. 울퉁불퉁 하잖아. 그 도끼 모양. 도끼 모양 아닙니까? 도끼 모양. 도끼 모양. 지 혼자 쓰면 저울근. 돼지고기 한 근 두 근 할 때 근자.
네.
돼지고기 한 근 두 근 할 때 근자는 저울근이에요. 다른 거 붙으면 도끼근. 도끼 모양을 붙었으니까 도끼. 도끼 모양을 하고 있는 땅.
땅.
언덕 구자구나. 구릉지 할 때 언덕이 많이 있는 지역을 구릉지라 하죠. 자, 언덕도 있고 산도 있어.
악.
악이다. 큰 산 악자다. 우리가 말하는 요 악자지요. 요 악자. 요거죠.
네.
자, 개가 양쪽에 지키고 있고, 말씀은 자, 가운데에 있는 사람한테 말을 못하게 감옥 옥자, 지옥 옥자.
말을 못. 감옥.
감옥처럼 험하고 이렇게 높은 산, 높고 험한 산 악.
악.
줄여서 요즘 다 이렇게 쓴다고. 중국어에서도 일본에서도 우리도 이렇게 줄였어. 옛날 같은 경우는 설악산, 치악산 할 때 이거 썼고요. 관악산 정도 할 때 이렇게 썼어. 지금 다 같이 이거 써버립니다. 큰 산 악으로. 자, 언덕 구자. 구자 됐죠?
네.
네.
코에듀 제품은 동영상 교재 및 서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삼천한자 교재는 한자 능력시험 1급과 2급 대비 및 중국어, 일본어 학습에 많은 도움이 되고 기초가 없어도 누구나 쉽고 빠르게 3500자를 습득할 수 있습니다.
두 물건을 가운데로 딱 나눠서 똑같다 표시 절반 반자. 두 물건을 가운데로 나누는데 쪼개서 나눠. 쪼개서. 두 개 똑같다. 이건 나눌 권자죠? 두 개 같은 뜻이에요. 가운데로 딱 나누면 절반 반. 이건 이렇게 찢어서 나눠. 나눌 권.